묵상의 집 가족 여러분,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목요일, 말씀이 우리와 함께. 오늘 묵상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성경 읽기 새번역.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 바로 그때 몇몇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해서 그 피를 그들이 바치려던 희생제물에 섞었다는 사실을 예수께 알려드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런 변을 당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또 실로암에 있는 탑이 무너져서 치여 죽은 열여덟 사람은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죄를 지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 예수께서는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원에다가 무화과 나무를 한 그루 심었는데 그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하고 왔으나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는 포도원 지기에게 말하였다. 보아라, 내가 새해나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하고 왔으나 열매를 본 적이 없다. 찍어 버려라. 무엇 때문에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그러자 포도원 지기가 그에게 말하였다. 주인님, 올해만 그냥 두십시오. 그 동안에 내가 그 둘레를 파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음 철에 열매를 맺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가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어 버리십시오. 안식일에 등 굽은 여자를 고치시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다. 그런데 거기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병마에 시달리고 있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는 허리가 굽어 있어서 몸을 조금도 펼 수 없었다.
예수께서는 이 여자를 보시고 가까이 불러서 말씀하시기를 여자야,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 하시고 그 여자에게 손을 얹으셨다. 그러자 그 여자는 곧 허리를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런데 회당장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에 분개하여 무리에게 말하였다. 일을 해야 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엿새 가운데서 어느 날에든지 와서 고침을 받으시오. 그러나 안식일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오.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희 위선자들아, 너희는 저마다 안식일에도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끌고 나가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가 열여덟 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여 있었으니 안식일 내라도 이 매임을 풀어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니 그를 반대하던 사람들은 모두 부끄러워하였고 무리는 모두 예수께서 하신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두고 기뻐하였다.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무엇과 같은가? 그것을 무엇에다가 비길까? 그것은 겨자씨의 다음 경우와 같다. 어떤 사람이 겨자씨를 가져다가 자기 정원에 심었더니 자라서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다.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를 무엇에다가 비길까? 그것은 누룩의 다음 경우와 같다. 어떤 여자가 누룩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섞어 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아멘. 말씀 묵상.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끊임없이 말씀하셨고 쉼 없이 일하셨습니다. 평일에도 안식일에도 말씀하시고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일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유대의 총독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했습니다. 그리고 학살당한 사람들의 피를 그들이 하나님께 바치려던 희생제물에 섞었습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가 어떤 자였는지를 극명하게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학살당한 갈릴리 사람들을 큰 죄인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실로암 탑이 무너져 죽은 열여덟 사람들에 대해 언급하시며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망하고 죽을 것이다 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회개는 자신의 죄인됨과 죄를 자백하고 죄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속죄의 공로 안에서 더 이상 죄를 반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회개는 죄인된 모든 인간이 해야 하는 죄로부터의 돌아섬, 죄와의 단절입니다. 그리고 회개가 사는 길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고 죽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개역개정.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주님은 오래 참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끝나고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예수님 안에서 회개했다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열매 없는 종교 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고 오래 믿었다 해도 결국은 찍혀 불에 던져질 뿐입니다. 안식일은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제한할 수 있는 어떤 근거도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안식일이라는 날을 지켜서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서 받습니다. 그러므로 형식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주일 성수라는 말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주일을 잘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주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은 최대한 거룩하고 경건하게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일에만 거룩하고 경건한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 시간에만 거룩하고 교회 안에서만 경건한 것입니다. 평일에는 제 맘대로 살고 평소에는 사람에 대한 이해도 없고 영혼을 보는 영적인 눈도 없고 곤고한 생을 사는 이들에 대한 관심도 긍휼도 없고 오로지 자기 이기심에만 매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다시 주일이 되면 겉모양은 거룩하고 경건해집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라고 말씀하십니다. 겨자씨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깨보다 훨씬 작고 좁쌀 정도의 크기 같습니다. 주님은 하나님 나라가 겨자씨와 같고 보이지 않는 누룩과 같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자라서는 공중의 새들이 깃들일 나무가 되고 많은 빵을 만들 수 있는 부푼 밀가루 반죽이 되게 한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생이었습니다. 메시아로 구세주로 공생애 첫 마디부터 십자가에서의 마지막 말씀까지 주님께서 전하신 것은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은 오직 하나님 나라를 전합니다. 말씀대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의, 그리스도의 의, 구원의 의를 증거합니다. 묵상의 집이 있는 이유입니다. 비록 거창하지도 유명하지도 보이지도 두드러진 일을 하는 것도 아니지만 묵상의 집은 하나님 나라와 그리스도 구원의 의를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안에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덕을 세우고 세상의 사명을 다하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아멘. 중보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신 예수님처럼 저희도 하나님 나라 위에 사는 그리스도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입혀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